이거는 유튜브에 다른 분이 올려놓으신 덱을 참고해가지고 거의 그대로 따라하고 있습니다. 제가 티모가 세 장이 없기 때문에 티모 두 장, 다리우스 두 장 이런 식으로만 좀 변형해가지고 쓰고 있고, 나머지 구성은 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덱 구성을 보면은 육 코 이상, 칠 코 이상의 스키, 그 칠 코 이상의 카드는 전혀 없이 게임에 들어가고요. 일 코 여덟 장, 이 코 열다섯 장, 삼 코 열두 장, 사 코 빵장, 그 다음에 오 코 세 장, 육 코 두 장으로 이루어져 있는 굉장히 스피디한 덱입니다. 티모, 티모 덱이네요. 티모 덱? 티모 원챔 덱이네요. 한번 가볼까요? 다리우스 바꿔주고, 이 파괴단 신참이라는 게 지금 되게 사기 카드거든요. <laughs> 제가 쓰면서도 느끼는데 진짜 이 파괴단 신참이 좀 사기입니다. 사기. 티모
오늘도 정찰 임무군요.
폭탄 설치 완료.
일 라운드에 티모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가 참 중요한데, 아니 뭐 막 엄청 중요하진 않은데 티모가 첫 라운드에 나오면은 굉장히 유리하게 또 게임을 이끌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저요.
저런 식으로.
해내고 말겠어. 자연스럽게 행동 도와줄 테니까.
나보리움 모자?
도화선에 불을 붙이면
이게 일 코여가지고 진짜 부담이 없거든요, 저 티모가.
직방에는 질색인데 도망치는 게 좋을걸.
<clears throat> 이제 티모가 또 나올 텐데, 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거슬리네 저거. 신난다로 자르기에는 또 애매하거든요. 아, 나도 모르겠다. 씨. 빡세게 한번 가봅시다.
이거 좀 따가울 거야.
신비한 화살이 있으면은 이거 파괴단 신참 자르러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다행히 없는 것 같죠? 군단 후이병 하나 꺼내고, 저기 뭐 어떤 주문 쓰느냐에 따라서 제가 대응을 좀 다르게 하겠습니다. 넘겼다. 어, 들어갈게요.
준비됐습니다.
이봐, 여기야.
뭐야 이거?
놀라게 할 수가 없잖아요.
없잖아요. 뭐야 이거? 귀환.
트리파르 병사한테 귀환을 꽂네요. 저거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고 보입니다. 삼, 삼 나왔죠? 삼?
싸웠는데.
자, 요거는 이제 신난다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뭐 학살이나 신난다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저기 이제 사 코 이하로 그 삼 하나 밑으로 남았을 때
이 요들과 난 함께다.
안심시키기 위해서 이런 것도 좀 꺼내주고요. <laughs>
그림자단이 충성에 보답하지.
응, 잘가. 이게 넥서스가 참 너무 취약해요, 진짜. 제가 막 이렇게 잡덱할 때는 몰랐는데 넥서스의 체력이 이십이라는 게 진짜 너무 취약합니다. 그래서 저는 신난다 같은 카드, 학살, 신난다, 신비한 화살 이런 카드로 막 넥서스를 조지면은 생각보다 진짜 빨리 깨져요. 카르마 애니비아, 저랑 상극인 덱이거든요. 저를 카운터 치는 그 초반에 틀어막는 카드를 제가 어떻게 잘 통제해가지고 일찍 따내느냐, 그, 거기에 달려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안 좋은데? 이 약품통 판매상은 방어할 때, 적이 나보다 초반에 더 쓸 때, 그때 진짜 좋아요. 왜냐면은 방어 턴을 한번 쉽게 넘길 수 있게 해주거든요.
명령대로 할 뿐.
<clears throat> 아무튼 뭐 카르마 애니비아면은 뭐 대놓고 대놓고 그냥 후반 운영을 하겠다는, 후반까지 끌고 가겠다 요런 건데, 세게 갑시다.
내 도끼가 어디더라?
초반에 뭐 손패에 주문이 엄청 많을 거예요. 고코스트 주문들이 엄청 많을 거라서.
몸 좀 녹이세요.
여관주인.
나는 멈추지 않는다.
자, 이거 몰아쳐야 되거든요, 초반에. 이거 눈사태 같은 거 나오면은 최악인데. 나오죠? 이러면은 좀 힘들어집니다. 이러면 좀 힘들어졌어요. 이러면 뭐 거의 <laughs> 망한 건 아닌데 거의 뭐 망한, 망하기 일보 직전이라고 해야 될까요? 한 대 때려줍시다.
이제 카르마 나올 거거든요. 다리우스. 다리우스 꺼내고
전장을 살피러 오셨습니까, 사령관님? 아니, 승리하러 왔다. 전투 준비.
엘노크? 아, 이러면은 자, 저 친구가 어떻게 대응하는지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여관주인 넣으면은 이득 많이 볼 수 있거든요. 제가 그동안에 말렸던 거, 그동안에 말렸던 거 다 이득 볼 수 있습니다. 압도 걸어주고요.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여러분 끝나죠? 동상, 있, 동상, 일 코 동상이 있느냐 없느냐가 관건인데 있었으면 걸었을 거예요. 끝났습니다. 하하하하하. 대박이죠? 이게 다리우스가 있으면은 저런 식으로 그 전투 중간에 다리우스를 레벨업 시키면서 그 갑자기 전황을 바꿔버릴 수가 있, 있어요. 네 장을 들고 시작하니까 그 세 장을 넣은 카드가 들어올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한 뭐 구 퍼센트, 구 퍼센트 정도 됩니다. 구 퍼센트. 데마시아 군도, 데마시아 그림자 군도. 지금 뭐 초반 선패는 그닥이네요. 이게 파괴단 신참인가 그 친구가 나와야 돼요.
내 도끼가 어딨더라?
그 친구가 나와야 선패가 좋은 겁니다.
이번엔 제대로 하겠습니다.
뭐 군단 호위병도 나쁘진 않은데 폭탄병으로 또 수비할 수 있거든요. 이런 거 폭탄병으로 수비해주면 됩니다. 안 들어올 거예요. 들어오네? 들어오면 바꿔. 자, 후위병 하나 더 소환하고요.
보급 준비를.
안개악령? 파괴공작원은 꺼내지 말까요? 꺼내 말어, 꺼내 말어. 이거 꺼냈다가 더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어가지고
이제 준비됐습니다.
공격하겠습니다. 형제를 부여하고 조금 더 세게 때릴게요.
자, 그러면은 넥서스 체력 이제 절반 깎았죠. 칠흑의 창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이 친구한테. 칠흑의 창 쓴다면은 아주 나쁜 선택입니다. 이거는. 아, 이거는 뭔가 제가 예상한 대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서 좋네요.
오늘 우린 전세를 뒤집는다!
선봉대 구원자, 파괴공작원 하나 뽑으시고
폭탄 설치 완료. 망설이지 마라!
이거 안 막을게요. 저돌적인 트리파르 병사를 뽑고
나는 멈추지 않는다.
공격 들어갈게요. 바로. 무력도 있어가지고.
놈들을 피하라.
굳세게 버텨라!
자, 막으러 나오죠? 아마 일일 사악한 연애? 후, 잠깐만요. 음, 생각을 해봅시다. 이 친구를 일단은 압도 걸어주고 오 데미지 들어가잖아요. 됐네, 이러면. 오 나왔죠? 오?
선조들이 지켜보신다!
신속한 화살 한방 쏴줍시다. 넥서스에 직접 타격을 줄 수 있는 이런 스킬들이 매우 강력하기 때문에. 트리파르 병사, 헤카림 이거 버리고 공격하면 끝납니다. 이렇게 초반에 끝내야 되는 덱이에요 지금. 이게 아까처럼 경기가 늘어지면은 필패하는 덱입니다. 필패. 자, 군도, 군도 학살만 하나 돌릴게요. 후공이어가지고. 근데 파괴단 신참이 지금 한 몇 판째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 카드가 있느냐 없느냐가 그 초반 운영이 쉬워지냐 어려워지냐가 딱 갈려가지고 그 카드가 안 나오는 게 좀 크네요. 또 녹서스 유닛들은 체력이 좀 낮기 때문에 잠깐 삐끗하면은 또 되게 쉽게 그 흐름을 넘겨줄 수가 있거든요.
영영
또 새끼거미 하나 소환할 것 같은데? 그쵸.
준비 완료. 하.
괜찮습니다. 육 라운드, 칠 라운드까지 각을 열심히 좀 봐볼게요. 제드 나오면 약품통 판매상 꺼낼 거고요. 아니면 뭐 신난다로 따도 되고 여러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사악한 연애? 에이, 그러니까 이게 문제예요. 이게 내 녹서스 카드들은 녹서스 카드들은 너무 나약해가지고
다리우스님을 위하여!
저런 간단한 스펠에 너무 허무하게 죽어요. 신비한 화살.
폭탄 설치 완료.
무슨 카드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유닛이 좀 많이 없는 모양이에요. 분패 탄병 나오고
점화 완료!
심해의 재앙 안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면 되잖아.
널 위한 선물이다! 녹서스!
심해의 재앙이 근데 누굴 막을지 관건이네.
놈들을 패하라!
안 들어갈게요. 괜히 유닛이 죽는 거니까. 아까 뭐 프렐류드처럼 지금 뭐 눈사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지하 동굴에 이만한 물건은 없다고.
넘길게요. 지금 마나를 막 다 버리고 있거든요.
화토는 사절이라.
크게 이득 볼 수도 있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사납네.
이봐, 여기야.
압도 들어가면은 무력 들어가면은 끝나거든요. 뭐 복수 같은 거 나오겠죠? 분도의 표식.
그래요. 지금 삼 남습니다. 이러면. 자, 여기서 이제 삼 하나 이하로 남으면은 신난다 들어가서 끝낼게요.
어둠이 손짓.
삼 하나 이하로 남으면은 지금 뭐 거부, 거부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큰 거.
내 할 일을 할.
깨트리면 사는 거다.
자, 신비한 화살로 이 친구 죽입니다. 이거를 막으러 거부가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때 신난다 쓰겠습니다. 왜냐면은 <clears throat> 얘가 공격을 해야지만 체력을 흡수할 수 있는 건데 아예 공격을 못하게 해버리는 거잖아요. 이 친구를 죽여서 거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거부 들어왔죠? 그러면은 잘가, 안녕. <laughs> 이거지. 아, 끝. 체력 채울 거 있나? 어렴풋한 광경. 끝났네요. 착착착착. 아, 좋습니다. 또 연패하다가 또 승리를 하네요. 자, 카르마 하잉어 딩거. 카르마랑 딩거랑 둘 다 오코어라서 오 라운드 때 좀 조심해줘야 되고, 선공이니까 뭐 나쁘지 않네요. 트리파르 지원자만 빼고. 파괴공작원, 후이병? 파괴공작원? 후이병 꺼내봅시다.
내 도끼가 어디더라? 이번엔 제대로 하겠습니다.
파괴단 신참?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세상에, 저거 봤어요? 해내고 말겠어. 하! 이렇게 하는 건가요?
체력이 많아서 진짜 좋습니다. 뭐 버프 해가지고 잡을 수도 있는데.
터졌어.
이거를 원래 막으면 안 되는데 제가 좀 실수했네요. 원래 안 막는 게 나은데 저거는
폭탄 설치 완료.
제가 옛날에 막 그런 버릇이 있어가지고 자, 저런 거 좀 잘 막으러 나가는 습관이 있는데 잘하시는 분들 보니까 줄 건 줘, 줄 건 주고, 줄 건 주고 팰 건 팬다 뭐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줄 건 줘야 되는데 제가 그 줄 건 줘가 잘 안 됩니다.
이제 준비됐습니다.
팔? 뭐야 이거? 마땅한 카드가 있나요? <clears throat> 아이오니아 필트오버에? 강철 폭풍? 일 코, 일 코 주문 뭐지? 자, 지금 오 라운드에 카르마 딩거 등장하니까 그거 기다리고 있을 거거든요?
나는 멈추지 않는다.
뭐, 필드에 뭐 안 깔리면 다음 라운드 시작하자마자 그냥 끝납니다. 아닐 수도 있고. 바로 들어가죠?
이번엔 제대로 하겠습니다.
뭐 공격 스킬이 필트오버의 공격 스킬도 많이 있지만은 효과적으로 방어 할 수 있나요? 일단 신난다. 끝내죠? 자, 디 카르마와 딩거 깔지도 못하게 그냥 오 라운드에 마무리 시켜버리는 그런 모습이고요. 럭스 카르마. 카르마가 오 코, 럭스가 육 코. 나오기 전에 끝낼 수 있으면 좋겠네요.
파괴공작원 나오고 공격. 자, 주문, 주문 위주의 덱일 가능성 매우 높죠? 럭스카르마기 때문에. 초반에 아무 카드도 없을 가능성 매우 높음. 넘어갑시다.
나는 멈추지 않는다.
유닛 안 나오면은
바람처럼 신속하고 조용하게.
고독한 수도사. 공격 들어갈게요.
운명의 뜻대로.
홀로서기. 이거 뭐 안 맞겠습니다. 막을 수도 없지만.
바람처럼 빠르고 가볍게.
신난다 쓰면 막을 수 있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어요.
점화 완료.
그냥 저 친구도 어차피 하나의 유닛이기 때문에 이 덱이요. 이 덱 유튜브에 아직 없습니다. 근데 제가 다른 분 덱을 가져온 거여가지고 티모 다리우스 어그로 덱이라고 검색해보시면 나와, 나올 거예요.
난 신경 쓰지 말라고.
자, 공격 들어갑니다. 티모 다리우스 어그로 덱이라고 검색하시면은 나올 겁니다. 자, 이거 뭐 게임을 끝내도록 하죠. 압도 부여하면은 게임 터졌죠? 뭘로 막을 수 있니? 자, 열심히 머리 굴려보고 있는데 거부. 기반 약화를 거부 넣는다고? 그게 뭐 소용이, 아, 야, 아무 소용도 없는데, 씨. 뭐 하고 있는 거야? 자, 보호막을 뚫고 들어갑니다. 압도가. 요런 거 이렇게 잘 참고하시면은 더 도움이 도움이 돼요. 그래서 제가 골드 사였는데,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골드 사였는데, 지금 플랫, 플랫 삼까지 진짜 뭐 거의 고속도로 하이패스로 올라왔습니다. 군단 파괴 공작원, 파괴단 신참 이렇게 집어서 가져가고요.
파괴 공작원부터 내려놓습니다. 파괴단 신참이 초, 초반 선패에 들어오느냐 마느냐가 진짜 운영 그 이 덱의 뭐야 운영 난이도를 참 판가름하는 것 같아요. 이 파괴단 신참을 짚고 시작할 수 있으면 진짜 너무 쉬운 덱이고, 이거를 못 짚고 시작하면 너무 어려운 덱이고 그래요.
물론 준비됐어.
파괴단 신참 하나 더 넣을까요? 아니면은 어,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 육, 육 데미지거든요? 티모가 필수는 아니에요. 티모가 이 덱에서는 그냥 양념 같은 요소입니다. 티모가 안 나와도 충분히 운영할 수 있어요.
해내고 말겠어.
유닛 있니? 제약의 포요? 이 덱이네요. 이거는 들어갑시다.
난 신경 쓰지 말라고. 잘 가라.
프렐군도, 애니비아 트린, 역겁의 카탈리스트. 야, 미쳤니? 아니, 정신 나갔는데 지금? 다음 라운드에 마무리 안 될라나? 안 되겠죠? 바로 들어갈게요.
불을 붙이면
이거 육 육 호 동상 같은 것도 들어오면은 카탈리스트? 정신 나갔네. 자, 바로 공격 들어갑니다.
도망치는 게 좋을걸.
끝낼게요. 수고. 이렇게 후반지향형 덱은 진짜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